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지금 저녁 여덟 시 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앞에 유튜브를 잘못 찍어가지고. 아, 이렇게 지금 반복적으로. 아, 여튼 지금 보면은 오늘 뭐 우리 회원님들은 뭐 대박이 나서 어제도 제가 그랬잖아. 어, 이 종목에서 승부 보자. 이 세상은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 보통 뭐랍니까? 뭐 인생 뭐 있나, 물 흐르는 대로, 물 흐르는 대로 따라가면 되지 이러잖아. 그죠? 답을 갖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주식은 어떠냐면 답을 알아야 돼. 답을 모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제 지금 저희들 오늘 대박 났던 종목이 뭐냐면은 어제 사가지고 보면은 여러분 사겠어요? 못 사지요. 클래시스 오늘 이십사 퍼센트 나왔거든요. 완전 대박이잖아요. 십 퍼센트만 먹어도요. 엄청난 거거든요. 물론 여기서 뭐 상한가가 이런 방송에서 했던 이런 종목들은 제하고라도 문자를 보낸 종목. 그러면 클래시스를 보면은 그게 매수 자리냐? 아니에요. 이제 회원님들도 차트를 다 볼 줄 아니까. 보세요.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보면은 감사하게 지금 아까 여기 앞에서 내가 다 봤기 때문에 뒤에 보면은 에메랄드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자, 클래시스 수익 감사합니다. 신고가에서 짱대 음봉이, 음봉의 매집 분석력 놀랍습니다. 당연하죠. 자, 지금 클래시스 보면은 누가 이걸 매수라고 하겠어요? 아침에 이십삼 퍼센트 갭이 떠가지고 이 상태야. 자, 이 상태에서 갭이 떠가지고 이렇게 계속 밀었어. 육만 원도 깼어. 오일선도 깼어. 제가 마지막 타점 여기가 딱 언제냐면은 두 시에 오만 칠천 원에 딱 매수 사인 드렸거든요. 내가 이 종목을 이날 아침에 떠 있을 때 종가에 잡는다 했거든요. 종가에. 종가에 잡는다, 잡는다고 했는데 제가 왜 육만 천 원 밑으로부터 한번 잡으라 했냐면 거기서 탁 돌리려고 하더라고. 그러면은 요게 오일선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돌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개인, 개인들이 더 달라붙으니까 더 밀어가지고 딱 제가 타점 두 시에 오만 칠천 원에 딱 드렸거든요. 여기서. 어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마지막 타점. 여기. 여기서 딱 돌리려고 할 때, 그죠? 여기 지금 여, 이 라인에서 여기서 딱 돌리려고 했었거든요. 이 딱 보세요. 누가 봐도 딱 돌리려고 하잖아. 근데 팍 밀어가지고 제가 딱 기다리라고 했거든. 마, 마지막에 제가 타점을 딱 주면서. 아, 여기서 보세요. 평단가 맞춰 수익 끊이지만 내가 들고 가라 했거든요. 오늘 어떻게 됐어요? 오늘 여기서도 회원님들 팔고 싶어하고 육만 이천 원, 삼천 원 계속, 그죠? 여기 이 라인에서도 팔고 싶어 하는 거 제, 제가 계속 매도하면 안 된다. 기다려라. 딱 막판에. 이렇게 뭐냐면은 주식은 답이 있단 말이에요. 답이. 통상 이러면 어제 어떻게 한, 얘가 어제 뭘 했죠? 단독 뉴스를 냈잖아. 삼성이 인수한다고. 그죠?
그러면은 전부 다 뭐예요? 긴 짱대 음봉 대량거래 뭐예요? 팔아먹었다 이러잖아요. 주식은 교과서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주식이 아니라 세력주는 여러분들이 이걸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저렇게 드렸을 때 지금 보세요. 이분이 분석력 놀랍다. 통 크시고 마음이 확 트인 대표님. 기회 되면 식사 대접하고 싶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에메랄드님. 저는 에머, 에메랄드님한테 식사 대접을 받은 것보다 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제 방송 그 싼 건 아니잖아요. 예, 그죠? 어떤 가족은 뭐 그거 가지고 뭐 사 인 가족이 살 수도 있는 그런 금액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제 방송을 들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뭐 저한테 식사까지 이런다니까 얼마나 제가 황송하겠습니까? 더러 제 방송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죠? 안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 이제 그런 분들을 제, 제가 이제 계속 깨이게 하기 위해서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계속 이 세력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이렇게 쫙 보면은 유튜브 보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요. 그 경험 없어요. 딱 수준 보면은 아, 저 정도 주식 몇 년 해가지고 뭐 요 정도 되겠구나. 딱 그 딱 나와요. 들어보면 아, 요거는 어느 정도 수준, 요거는 어느. 그러니까 그럼 왜 개인들이 그런데 버글거리느냐면 자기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눈높이에서 계속 거기서 허적거리는 거예요. 그 제 건 어떻느냐 들어보면은 황당하거든. 예. 무슨 이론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이 종교도 그렇잖아요. 종교도 여러분들 무슨 성, 성경이 있고, 그죠? 하나님의 무슨 성경 교리가 있고, 또 부처님의 무슨, 그죠? 이게 이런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게 빠져드는데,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앞을 내다보는 거는 무당이 더 잘 앞을 내다보잖아요. 교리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자기 초, 신이 주는 계시, 예언, 예언가들 책 있어요. 뭐 쓰나미가 온다. 뭐 이번에 그 누굽니까? 트럼프 뭐 귀에 총이 지나가서 뭐 이렇게 에? 그런 위기를 한다. 뭐 예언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 무슨 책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주식을 그런 식으로 자꾸 보는 거예요. 교과서대로. 어. 세력주를 교과서에 갖다 댄단 말이에요.
세력주는 어떻게 보면 예언이에요, 예언. 교과서가 없는, 그죠? 그런 초, 경험, 그런 걸 가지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과서대로 하면 맞아요? 안 맞죠? 그러니까 안 맞다잖아. 분석이 놀랍다. 지금 제가 주는 거는요, 제가 줄 때 그, 그런 자리는요, 전부 다 뭐냐, 매도예요, 매도. 매도 자리예요. 근데 다음날 내가 분명히 그랬거든, 우리 회원님들한테. 어제 그 우리 회원님들 기억나죠? 내가 요랬을 때 이랬어요. 얘가 지금 밑꼬리를 장막판에 두 시부터 땡겨서 그렇지. 내가 그래서 얘가 이만큼 음봉이 팍 떨어졌을 때 밑꼬리를 딱 땡겨야 된다. 그러면 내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만 이렇게 됐을 때 내가 뭐랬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누가 봐도 저거는 대량 거래, 대량, 대량 거래의 짱대 음봉은 매도다. 그렇지만 오늘 이거 매집이다. 내가 딱 그래 얘기했다니까. 음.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은 저거는 오늘 분명히 매집이다. 매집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 이만큼 계급등 띄우는 거야. 내가 그랬거든. 쟤들 오늘 평균 단가 육만 삼천 원인데 내일 그까지는 분명히 띄운다. 어, 그러면 남는 거 없다. 더 띄워야 된다. 뭐 하여튼 뭐 설명을 쫙 했어. 예. 어제, 어제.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왜 깨야 되느냐. 이런 걸 배우기 위해서 깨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그럼 이거는 무슨 교과서처럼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때 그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서 그렇느냐. 그때 그 호가창이나 물량을 잡아가는 그거나, 그죠? 음봉이면서도 빨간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형태나 이런 여러 가지 꼭 구색에 맞, 맞추지 않는 뭔가 하나의 허점이 있다 이거죠. 허점이. 그 어제 그 허점이 뭐냐. 긴 짱대 음봉의 대량 거래인데 왜 빨간불을 켜고 있느냐 이거죠. 그게 수상하다 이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 호가창에서 물량을 굵직굵직하게 잡아가는 거예요. 예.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오늘 회원님들 놀랐다잖아. 오늘 클래시스 저거요. 백 주만 사도 오늘 금방 백만 원 벌지요. 백 주 해봐야 뭐 오백만 원밖에 더 됩니까? 오륙백만 원. 오륙백만 원 있잖아. 하루에 오백만, 오륙백만 원 넣어가지고, 예? 저래 백만 원씩 벌면 대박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그저 쓸데없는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있잖아요. 그 왜, 왜 그게 빠져들었냐? 내가 알고 있는 그만큼을 그 사람이 얘기하니까 일치가 되는 거야. 일치가. 예. 그거 똑같다는 거지. 예. 지금 아무 교리도 없어. 그래요, 안 그래요? 아무 교리도 없고 그냥 예언이야. 내가 딱 하는 거는. 믿겠어요? 안 믿지. 성경이라도 뭐 하느님이 뭐 그죠? 예? 뭐 어떻게 하고 뭐 부처님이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쫙 적혀 있어. 그럼 그, 그대로 읽고 따라해. 그렇지만 종교든 주식이든 세력은, 예?
그렇게 정치 플레이를 하지 않고 플레이를 하지 않고 그리고 이론의 어떤 잣대에 갖다 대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그걸 빨리 깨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맨날 예언하잖아. 주식 폭락한다. 그럼 다른 사람 폭락할 때 어떻게 해요? 이미 폭락한 상태에서 얘기하잖아. 어떻게? 환율이 이렇게 됐고 외인이 이렇게 쳐팔고 있고 뭐 외국에도 관세가 뜨고 막 거기다 끼워 맞추잖아. 저는 뭐예요? 폭락하기 전에 폭락한다. 그 폭락하잖아요. 예. 폭락하기 한 십 일 전부터 폭락한다, 폭락한다 하잖아요. 엄청 그림 좋은데 그 폭락해. 이제 폭락하면 이제 그때서 정신이 번쩍 들고. 그 이제 여러분들이 언제쯤 되면 여기서 벗어날까? 그런 이론에 벗어나가지고 지금도 보면 이게 뭐 이 가치가 너무 좋아요, 뭐 해요, 막 그죠? 이런 데 빠져 있잖아. 그리고 무슨 자료가 있는 뭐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뭐 전화번호 보내면 주겠습니다. 저요. 저도 처음에 내가 처음 전문가 활동을 할 때가 언제냐면 이천사 년도야. 내가 이 대우증권에서 전문가 방송을 할 때 과거에, 지금은 대우증권이 미래에셋 여기 지금 이게 그게 돼버렸지만 매각을 해버렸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대우증권이 엄청 그게 했어요. 그 대우증권 밑에 한경와우가 있었어. 계열회사가 있었을 때. 그리고 리서치 그 뭡니까 애널리스트들이 뭐 이 종목을 그 하는 그런 연, 연구 연구실이라 연구실보다도 더 큰 그런 어떤 그 기관이 있었어요. 대우증권이 갖고 있는. 그래서 정보는 내가 아침에 출근하면 내 책상 위에 그 담당 차장이 자료를 이만큼 갖다 놔. 예, 그거 다 읽어보면요. 그 있는 종목 다 사고 싶어. 다 전부 다. 예. 그래갖고 처음에 나도 실수를 많이 했어요. 예. 너무, 너무 좋으니까. 뭐 너무 좋으니까. 예. 막 사라고 막. 그러니까 보고서라는 거는 이론의 잣대에 갖다 대갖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세력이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직도 머무르고 있느냐 머무르고 있지 않느냐 떠났느냐 아니면 다시 바톤 터치해갖고 따나가 왔느냐 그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죽은 주식에 죽은 자식 불만지기로 불만지기처럼 가만히 이거 되겠습니까 그거. 예? 또 내일도 되면은 내가 그랬잖아. 내일도 빨리 와라. 내일 또 마지막 타점이다. 매수 타점이다. 내가 몇 번 얘기하는데 말 안 들어요. 그 뭐 내일 지금 보세요. 이월달도 수익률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상한가 상한가 뭐 빵빵이죠. 뭐 이거 뭐 뻥인 줄 아세요? 이거 뻥 치면요. 내가 잡혀간다 했죠. 내가 지금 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계속 이래도 아무도 나한테 타치 안 하잖아. 내가 이십삼 년부터 근데 이십삼 년 거는 저 자료가 딴 데 있어 또. 이십사 년부터 보세요. 이십오 계속. 이십삼 년부터 해서 이십삼 년.
그 누가 태클 걸어요? 회원이 뭐 한두 분 있어요? 하운, 회원이 한두 분이 있느냐고. 그 많은 회원이 방송을 듣는데도 아무도 내 이 매매일지에 대해서 아무도 태클을 안 걸잖아. 왜? 증거가 있으니까. 예. 문자 보냈고 방송에서 말했고 딱 그 시간에 그 했고 다 되니까. 그럼 거짓말이 아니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이 감사하게 보세요. 오늘 레, 레이저 옵텍하고 토니모리 상한가 묵었다고 막 적어놨잖아. 회원님들이 감사하기에. 아직도 못 믿어요. 그럼 누굴 뭐 어떻게 해야 믿겠어요? 예? 여러분들은. 왜 긴가민가? 뭐가 긴가민가요? 긴가민가면 이거 돌아가지고 아이고 까짓 거. 여러분 손절도 백삼십만 원씩 하지 않습니까? 아, 내 손절한다 생각하고 한번 보라고. 우리 방에 어, 그 어떤 분은 들국한가 뭐 어떤 분은 십, 작년 십일월 달에 가입해갖고 한 달 동안 방송 내가 출연 종목 하나도 듣지 하나도 안 하면서 딱 내가 어, 어디에 타점을 주고 매수를 주고 어디에 매도를 주고 그걸 딱 분석해갖고 십이월 달 한 달 만에 자기 조, 자기 투자금이 더블 만들었다고 감사후기 써놨다, 써놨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요. 난 브레인 중에 브레인이라고 봐요. 어느 분야에서든. 눈이 조금 뜨여 있단 말이에요. 으리부리하게 막 이, 이런 분들이 아닌 것 같아. 똑똑하다는 거지. 음, 볼 줄 안다는 거지. 자기들보다 내가 조금 더 똑똑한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내 방송을 들어. 그런 분들은 제 방송을 듣는 분은 자기보다 조금 못한 사람한테 가서는 못 들어. 왜? 똑똑하니까. 내가 이제 제가 아이큐 백이십육이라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내보다는 아이큐가 조금 낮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딱 내가 딱, 딱 전부 다 신기하다. 뭐 그죠? 분석력 대단하다. 뭐 하다. 막 이래 적잖아요. 그래 적으시는 분들이 다 보면 한 칸 하고 있는 분들이야. 내가 가만 보면은. 아시겠어요? 예? 그럼 내일 뭐 해야 되냐? 뭐 너무 서두가 너무 길었네. 그죠? 지금 뷰티 관련한 종목들 오늘 내가 보니까 우리는 이제 지금 뭐 다 이익 실현했어요. 음. 이거 뭐 레이저옵텍도 뭐 나는 무조건 상치면 이익 실현해. 내일 뭐 더 가면 더 가는 거고 그건 자기 그릇이고. 레이저옵텍 이거 하고 지금 보면은 클래시스, 뭐 요, 이 클래시스는 얘, 애는 괜찮아. 내재 가치도 괜찮고 괜, 괜찮은데 모르겠어요. 예. 선수들이 이제 내일 어떻게 하는가를 보면은 이 선수들의 진정성을 알 수가 있거든요. 음, 있는데 일단 내일 봐야 돼. 예, 봐야 되는데 조금 이제 에, 색깔이 그죠? 제, 이 제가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에 비해서 선수들의 색깔이 그죠? 조금 음, 색깔이 조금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오늘 좀 괜찮았던 것들은 토니모리 같은 요런 애들도 지금 괜찮거든요. 이거 보세요. 거래량이 이천오백만 주 아닙니까? 오늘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천만 주라고 지금 거래량. 지금 보면은 이 지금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주당 거의 한 천 원 정도 나왔거든요. 내가 구천 원, 구천 원 밑에서 말씀드려가지고 뭐 상한가 찍는다 뭐 찍었다 찍고 밀렸단 말이에요. 상대 났으면 다 먹었다고. 레이저 옵텍 같은 이런 것들도 보면은 보세요. 멋지잖아요. 탁 이래. 팔천팔백 원에서 그죠? 구천 원 그런 사이 딱 그대로만 찍어버리잖아. 그러니까 이 보면은 뭐 레이저 옵텍이라든지 클래시스라든지 오늘 보면 토니모리 이네들도 좀 괜찮고, 또 지금 보면은 마녀공장, 그래서 지금 사실 브이티 같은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조금 한번 눈여겨볼 만해. 이게 어제 얘가 시간에 좀 괜찮았거든요. 브이티 같은 경우. 브이티도 지금, 지금 보면은 화장품 관련한 요런 애들이 전부 다 보면은 실적, 지금 삼월 달이 뭡니까? 상폐 뭐 그런 거하고도 관련해서 실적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하거든요, 요즘은. 그러니까 실, 이제 선수들이 옛날에는 막 숨 껍데기 막 이런 애들 많이 했는데 요즘은 그런 종목 잘 안 한다니까. 약간 고가 주면서 내재 가치가 있는, 그죠? 그런 것들. 그렇지면은 또 뭐 여러분들 뭐 실리콘도 괜찮지 않나요? 이런데 실리콘투는 지금 좀 뭐 밀려 있는 상태인데 좀 브이티 같은 이런 것들도 한번 좀 볼만하고, 그죠? 토니모리 이런 것들도 조금 여러분들께서 눌림목을 좀 어떻게 좀 잡으면 좀 괜찮아 보이고, 클래시스도 내일 어떻게 하는지 그죠? 좀 봐야 되고, 오늘 보면은 또 마녀공장 요런 애들도 살살 기올라오더라고. 이런 애들도 요런 것도 다 끼가 많거든. 밑에 자꾸 윗꼬리 달면서 이게 치고 올라오려고 지금 폼 잡잖아, 그죠? 요런 것들도. 그러다 보면은 또 뭐 삐아라든지 뭐 요런 것들. 그죠? 이래 하다가 좀 이런 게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 좀 확산이 확 되면은 또 화장품 맨날 그 움직이는 뭐야, 한국 화장품 제조. 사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 화장품 이런 애들 좀 많이 움직였잖아. 화장품 관련한 애들. 근데 이번에는 어때요? 색깔이 좀 구색이 싹 바뀌었죠. 그죠? 토니모리, 클, 클래시스, 그죠? 브이티 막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 뭐 레이저옵텍, 뭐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흐름에 좀 발을 맞춰가지고 또 한번 또 트레이딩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내일 막 이걸 막 뛰어 들어가 가지고, 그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죠. 볼 줄 알아야 되지. 내일은 갈지 안 갈지 또 몰라. 또 조정을 볼지, 그죠? 그 조정을 보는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관찰을 하는가. 내일은 또 다른 애가 갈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제도 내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빨리 와라. 오늘 가는 종목 있다. 그죠? 그거 갔잖아. 내일은 그 종목이 마지막 타점이 될 수가 있어. 그럼 예를 들어서 내일 놓쳐. 그러면 뭐 삼월 사일 와가지고 아침에 세리 공략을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내일 만약에 계급등 해버리면 끝나는 거지. 오늘 지금 저런 것들도 보세요. 주당 만 원, 주당 오천 원만 먹어도요. 이백 주만 돈 천만 원 들어가도 금방 백만 원 법니다. 그거 쉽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 너무 쉬운데 왜 여러분들은 자꾸 어렵게 생각합니까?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닌데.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 잘 생각하시고 내일 같이 동참해가지고, 그죠? 영원히 함께 한번 가봅시다. 아시겠죠? 예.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